파티를 열고 있어요. 아니요. 괜찮아요. 오늘 밤에 파티가 있어요. 말도 안 돼요. 거기 갈게요. 좋아요, 주세요. 어? 파티에서 할 일이 없어요. 어? 일반 전화 살 돈이 부족한가요? 걱정 마세요. 다른 게 있어요. 고마워요. 야우! 뭔가 조치를 취해야겠어요. 아하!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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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파티가 너무 기대돼요. 미안해요. 어? 엉망진창이네? 청소하고 있었어요. 청소하기 전에는 파티 못해요.
바보 같은 옷장.
어? 당신은 지니인가요? 응. 그리고 1시간 동안 당신의 소원을 들어줄게요. 지니라는 걸 증명해봐요. 쉽죠? 와우! 그리고 이제 꽃을! 그래, 그리고 엉망진창도. 고마워요. 봐요. 깨끗해졌어요. 잘했어요. 그는 어디에 숨었죠? 착한 아이. 이제 가도 돼요. 으르렁. 10대들. 내가 뭘 소원해야 할까? 하! 당신을 사랑하고 싶어요.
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이제 마셔. 많이. 응. 응. 응, 그래. 집은 어때? 많이? 응. 와우, 정말 똑같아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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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애와! 그거 치워줄 수 있어? 물론. 어? 여기서는 마법이 안 통해. 애와, 애와. 이제 호주로. 이거야. 와, 정말 품질이 좋네. 흠. 뭐? 예쁘다. 그녀를 도와줄래? 물론 도와줄게. 나 정말 예뻐. 마지막 터치. 하지만 너무 커. 그래? 못하겠어. 어. 괜찮아. 내가 가르쳐줄게. 어? 어? 어. 손가락만 튕기면 안 돼? 좋아하는 줄 알았어? 와우, 아름다워.
정말, 야!
아? 스웨트셔츠를 마법으로 만들 수 있어? 좋아! 그게 더 낫네. 정말 고마워. 잘했어. 아! 잘 관리해. 물론이지. 아! 아리.
아니. 엄마 정리해. 정말 엉망이야? 아야, 오, 안 돼. 응. 어. 마음껏 드세요. 아니요, 괜찮아요. 자, 그냥 케이크 한 조각이야. 고마워요. 어? 안 돼. 내 드레스. 어, 드레스에 대해서? 아니요, 괜찮아요. 친척들? 내 형제. 어리. 안녕. 춤출 때 나와 짝이 되어줄 사람? 물론이지. 어? 네, 신발. 봐봐라. 안전하지 않아. 운동화가 좋아. 도착. 어, 정말. 으르렁. 응? 네가 청소할 차례야. 안 돼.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세요. 즐거운 시간 보내. 귀여운 번.